아, 아, 안녕하세요. 방송하는 순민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유적탐험의 황족 밀실 가이드 영상입니다. 여기는 폭탄을 쓰고 좀 옮기셔야 돼요. 그냥은 안 되고, 자, 사진 보여드릴게요. 사진은 이제 이거 스크린샷 찍고 보시면 되고, 이 순서대로 가면 그나마 좀 빠르고 빨, 빨리 가요. 네. 황족 밀실 초기화 시켜 다시 들어가고, 여기가 이제 시작방. 자기한테 자, 가장 강한 애들 올려주시면 되고, 어, 공격력 십 퍼센트 좋지. 시작하자마자 자꾸 폭탄 먹어준 다음에 이 폭탄을 이제 열두 시, 열두 시 쪽에다가 터트린 다음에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. 여기가 이제 일 번 방. 당연히 여기에 있는 폭탄 두 개 전부 다 먹어줘야 되고요. 폭탄 놓치시면 안 돼요. 피격 회복 분노 쓰고 이제 다 잡았으니까 미니맵 빨간색이 안 돼야 되니까 이제 이 번 방으로 이동하고, 어, 프레이야 축복 한번 받아야지.
이거는 올 써진 걸로 받고, 뒤로 올려야 되니까 도구로 해야겠다. 여기서 이제 위로 삼 번 방 피해 감소 써주고, 가브리엘도 좋지. 어, 한 명 죽일 때마다 올라가는 거 쓰고, 명중 치명타가 제일 빠르겠다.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데 가지 마시고 여기 사 번 방 시작 시 피 회복. 와, 공격력 증가가 좋지. 몸빵은 되니까. 이게 더 레벨이 높으니까 예, 예, 빛 속, 빛 속성으로 바꿔줄게요.
오 번 다 잡고 나서 오 번에서 다른 데 가지 마시고, 원래 사 번에서 열두 시 폭탄 쓰는데 이거 안 쓰는 이유는 모르겠다. 오 번에서 열두 시 포탈 폭탄으로 깨고 들어가서 잡으셔야 돼요. 아, 여기가 오 번이구나. 어디 보자. 뭐가 좋냐. 신선 피해. 아, 천신 피해. 그 다음에 보조형 올려주고. 오 번에서 열두 시 포탈. 그러면은 바로 육 번으로 오거든요. 자기 죽으면 데미지 올라가는 게 좋지. 아유, 아름답게 뽑혔다. 어, 끝나면 피 사십 퍼센트 회복. 그렇지. 육 초 스턴. 다른 거 다 필요 없다. 무조건 육 초 스턴. 네, 다 깼으면 열두 시 이동해갖고 칠 번 방.
칠 번 방 잡았으면 다시 내려가죠, 내려가셔서 삼 번 방으로 이동해가지고 팔 번 가시면 돼요. 좋은 게 안 떴네 이번엔. 회복으로 해주고. 이번에도 좋은 게 안 떴네. 왜, 야, 몹들이 필살기 쓸 일이 거의 없죠? 육 초 스턴 들고 있으면 솔직히. 이렇게 팔 번까지 깨줬으면 얘가 막혀 있잖아요. 여기다가 폭탄을 써요. 그러면 포탈이 생겨요. 구 번 방으로 이동하시면 돼요. 이제 십 번 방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고, 잡고 나서 바로 여기로 와요. 육 번으로 오기 때문에 죽은 애가 없다.
보조를 좀 좋게 만들어주고, 어차피 여기가 십 번 방이라 받는 피해 감소. 그 다음 십일 번 방 이동해주고, 좋은 게 안 나왔다. 그렇지, 오십 퍼센트 이상 분노 회복. 오케이, 전방. 어, 아군이 앞줄 아군 죽기 전에 뒤에 받는 피해 이십오 퍼센트 감소, 이것도 좋아요. 그 다음에 하면 문이 열리거든요. 이제 십이 번 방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고, 그럼 십이 번 방에서 열두 시 포탈 타고 나서 십삼 번으로 다시 이동하시고, 여기에서 십 번 방 들어간 다음에 바로 들어가면 돼요. 십오 초 스턴 될 리가 없다. 십오 초가 안 걸리는데.
시간 짧게 발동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뭐 물론 투력 안 나오고 천신 많이 못 끼웠으면은 뭐 십오 초 넘어도 그거 쓰는 게 맞고, 더 좋은, 좋은 게 있으면 백 퍼센트 상승 피해 삼십 증가 이게 좋지. 폭탄 먹어주고. 먹을 수 있는 게 없다. 여기도 있는데 십삼 번에서 위로 올라가지 말고 아래 여섯 시 입구 터트려가지고 십사 번 방으로 이동해 주시면 돼요. 별. 어, 공격력 상승이 좋죠. 육 초 스턴이 있으니까. 앞에 애들 올려주는 거. 아이고, 없는데. 이제 십사 번에서 열두 시 이쪽 앞에 있는 이거 포탈을 타요. 그 다음에 십오 번으로 이동해 주시면 돼요. 십 번 방에서. 육 번 방에서 십 번 방 이동해가지고 아래로 내려가고. 명중하고 치명 올려야겠다.
이러고 나면 다 잡으면 백 퍼센트로 끝나요. 이렇게. 근데 이, 이게 지금 여기가 빨간색이 십삼 번이 빨간색으로 돼 있잖아요. 십삼 번 빨간색으로 돼 있는 거는 이제 입구를 뚫어줘야 되는데 안 뚫어져 가지고 저렇게 된 건지 요거만 좀 확인해보자. 몹을 한 마리, 아, 폭탄 안 먹어서. 폭탄 무조건 챙기셔야 돼요. 일단 다 깼으니까 여기까지 하고, 아프리카TV 즐겨찾기 및 유튜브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